안녕하세요. 기존 바이러스 진단 키트와 달리 새로 나온 진단 키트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병든 식물의 병을 진단할 수 있는 간단한 진단 키트, 이제 알아볼까요? 완충액 일 밀리리터를 샘플 봉투에 넣습니다. 가로 세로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크기의 감염 의심주 잎을 완충액이 들어있는 샘플 비닐봉투에 넣습니다. 완충액이 들어있는 식물을 뭉툭한 도구를 이용해 으깨어줍니다. 식물 즙액이 담긴 봉투를 기울여 스포이드로 즙액을 적당히 빨아들입니다. 그리고 진단키트 위 S로 표시된 투입구 위에 세 방울에서 네 방울 정도 즙액을 떨어뜨려줍니다. 진단키트를 일, 이 분 정도 방치한 후 빨간색 선이 대조선과 진단선에 모두 나타나면 바이러스 감염 양성으로 판정하고 대조선에만 나타나면 음성으로 판정합니다.